Iron Man, Iron Man. He is right here. 뭐야, Iron Man? You're right here. <gasps> You are so tall. 나 너무 작다고요? Iron Man 키 나 이렇다고요? <laughs> 장난이. No, you're so mean. But you're so tall. You are tall. 미국이 좋다고요? Good for you. 좋겠네요. You are tall. Oh my gosh, this is so heavy. <gasps> Oh my gosh, I need to take a break. <gasps> Hey, Iron Man. Water for me? <gasps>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You're so kind. You're so kind. 내 거예요? Thank you so much. <gasps> You bring this? 날 위해 해줄 수 있어요? 아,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gasps> Oh, he's so nice. You're so kind, Iron Man. <gasps> He's so nice. Good job. Oh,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Okay, I'm gonna drink some water. I made you 물입니다. Okay, 고마워요. You're so kind. Track 6, You are kind. You are kind. 자, 우리 계속 앞에서 I am, 나는 뭐뭐 해, 나는 뭐뭐 하지 않아, I am not, I am 이란 패턴을 해봤는데요. 궁금하지 않았나요, 친구들? 너는 뭐뭐 해 라고 하는 것을 자, 어떻게 하니고요? You are 라고 한다고요. 상대방의 상태를 말할 때 you are 라는 패턴을 써요. 자, 우리 그럼 한번 study words and chunks로 가볼까요? 자, study words and chunks. 우리 무슨 패턴에 대해서 배운다고요? You are 라는 패턴에 대해서 배운다고요. 너는 뭐뭐 해 라는 패턴을 배우겠습니다. 자, 우리 study words and chunks 가보겠습니다. Zoom in, please. <gasps> 세상에, 그림을 보자마자 딱 보가 나오네요. 자, she's supposed to go to this way, but she's going to another direction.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단어를 볼게요. Wrong. Wrong. Wrong 무슨 뜻일 것 같아요? 별로 그렇게 긍정적인 단어는 아니에요. 자, wrong은 틀린 이란 뜻이에요. 틀린. 자, 이 여자애가 이쪽으로 가야 됐었는데 이쪽으로 갔잖아요. 너무 안타까워요. 자, wrong 이란 단어 잊지 말아요. So next word. 자, 우리 방금 틀린이란 단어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좀 긍정적인 단어를 한번 보자고요. 자, 옳은이란 단어는 뭐예요? Right 란 단어예요. Right. 우리 되게 많이 들어봤어요. 자, right가 오른쪽이란 단어도 있다고 했죠? 근데 옳은, 오른쪽 비슷하긴 한데, 자, right는 옳은이라고 한번 해석을 여기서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너는 맞았어 라고 할 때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무슨 패턴을 쓴다고요? You are right 라고 쓴다고요. 자, right 발음 다시 해볼게요. Right. 이게 초코언니 혓바닥을 생각해봐요. Right. Right. <laughs> 알겠죠? 다음 단어 보여주세요.
So kind, so kind. 뭘까요? So, 아주란 뜻이에요. Kind는 뭐예요? 친절한 이란 뜻이에요. 아까 우리 트랙 설명할 때 you are kind, you are so kind가 있었죠? 자, 뭐예요? 너는 굉장히 착하구나 라는 뜻이에요. 자, 볼게요. So kind, so kind. 잘했어요. Next word. 자, so mean. 자, 우리 방금 아주 착하다 라는 단어를 배웠어요. 그거의 반대말, 너 아주 못됐구나 라는 단어. 자, 뭘까요? So mean. 아주 막 개구장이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한테 이런 단어를 쓰면 좋아요. So mean. 너는 아주 참 못됐구나 라고 <laughs> 쓰려면 어떻게 쓴다고요? 어떤 패턴? 너는 you are 아주 so mean 가 되겠습니다. Next word. <gasps> Tall. 볼게요. Tall. Tall. Tall은 무슨 뜻이에요? 털 말고요. 털. Tall. 자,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L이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tall가 됩니다. Tall은 뭐예요? 키가 아주 크다예요. 그럼 너는 굉장히 키가 크구나. 어떻게 써요? You are tall가 <laughs> 되겠습니다. 잘했어요. Next word. 자, 볼게요. Very, very helpful. 자, very는 뭐예요? 또 so랑 좀 비슷해요. 아주란 뜻인데요. 자, helpful 하면 도움이 되는 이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아주 도움이 되는 이란 뜻이에요. 자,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Very helpful. 뭐 우리 친구가 있는데 내가 청소를 하고 있는데 옆에서 막 친구가 도와줘. 그러면은 우리 친구한테 뭐라고 하면 돼요? 너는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구나. 이렇게 쓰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You are very helpful 하면 돼요. Very good. 자, 친구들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Very helpful. Good job. Next word. 자, 해보겠습니다. 자, in big trouble. 자, in이란 뜻은요, 안에라는 뜻이에요. 자, in big trouble 하면 아주 큰 문제에 dealing 하고 있다라는 뜻이 돼요. 자, 아주 큰 문제. 봐봐요. Look at this picture. <gasps> She is playing a soccer and what happened to her? 자, 이거 무슨 glass를 <gasps> 깨트린 것 같아요. 그럼 너는 아주 큰일 났어 라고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You are in big trouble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 볼게요. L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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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te. 자, late가 뭐예요? 바로 지각, 늦은 이란 뜻이에요. 그럼 너 지각했어, 너 늦었어 라고 하고 싶을 때 you are late 하면 돼요. 친구들이 해볼까요?
Late. 잘했어요. Next word. I think it's the last one. 자, so funny. 자, 뭘까요? 하하하하하. <laughs> 웃는 거예요. 자, so funny. 막 웃긴 거 있잖아요. So는 아주란 뜻이고 funny는 웃긴이란 뜻이었어요. 그러면 너 진짜 웃기는 애다. <laughs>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요? You are so funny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자, 다음 페이지도 한번 가볼까요? 자, 너는 뭐뭐 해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 어떤 패턴을 쓴다 그랬죠? You are. Good job. 자, 우리 이거를 한번 guess it, 추측해 보겠습니다. 무엇을 보고? 사진을 보고. 자, 보겠습니다. Okay, they're at school. It's obvious. And this little boy is messing with her. 막 이렇게 장난치는 것 같지 않아요? This girl looks really angry. 얼굴이 아주 다 무슨 tomato가 됐어요. 아주 막 빨개가지고 막 화가 나 보여요. 자, 왜 그랬을까? 그녀가 갖고 있던 가방을 얘가 갖고 막 이렇게 뛰어가잖아요. 자, 그럴 때 무엇이라고 쓰면 될까요? 너 아주 못됐구나 라고 하고 싶을 때 You are 라고 하면 되겠죠? 자, next picture. 뭘까요? 하하하하하하. 얘가 지금 막 장난치고 있어요. 친구들 막 웃기고 있네요. 자, 얘네들은 막 박장대소하면서 막 터졌어. They're laughing so hard, right? 엄청 웃고 있어요. 자, 그러면 너는 아주 웃긴 아이야 라고 하고 싶을 때 넌 아주 웃긴 아이야 이게 아니라요. 너 아주 웃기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You are 잘했어요. 자, next one. 자, 아주 이거는 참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그림 봐보세요. I see this little short guy and I see a tall guy. 근데 이 short guy가 큰 아이를 보면서 아 이러고 있어요. 이 bookshelf에서 책을, book를 꺼내야 되는데 이 tall guy는 숑 빼고 있죠. 자, 너는 아주 키가 크구나 라고 말하고 싶을 때 you are 어떻게 한다고요? 이거 hair, 털 말고요. <laughs> 어떻게 한다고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한번 다음 페이지로도 가볼게요. 너는 뭐뭐해. 너는 아주 착해 라고 말하고 싶을 때 you are so kind 라 그랬죠? You are 패턴 머리에 꼭 박혔나요? 자, 한번 dialogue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기를 볼게요. Do you need help? 너 도움이 필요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Oh, please, 제발. You are so kind. 방금 초코언니가 말한 거. 너 굉장히 친절하구나. Can you take this box to the front? 이 박스를 어디로 가져다 줄래요? 앞으로 가져다 주래요. Front로, 앞으로 가져다 줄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본 거죠. 자, no problem. 문제 없어. 해준 거죠? 아주 착한 아이네요. 자, 우리 다음 dialogue를 또 볼게요. 자, number one. Oh no. Oh no.
I just dropped my mom's favorite flower pot. Flower pot, 화분이에요. 무엇을 dropped 했다고요? 화분을, 엄마가 아주 좋아하시는 화분을 쿵 떨어뜨렸다고요. 그러면은 B는 뭐라고 할까요? 디리리리링 not now. 디리리리링 now. 뭐가 있을까요? 또 A를 보면 힌트가 있을 거예요. I know I need to clean it up right now, right away. I know I need to clean it up right away. 자, 뭐가 들어갈까요? 나는 지금 문제에 휩싸였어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친구들 한번 생각해봐요. 자, next question. 자, our teacher gives too much homework. 자, 우리 친구들도 공감되는 친구들 있나요? 초코언니도 어렸을 때 참 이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 한번 해석해 볼게요. Our teacher gives, 아주 많이 준다. Too much homework. 많은 숙제를 너무 줘요. 누가? 선생님께서. 자, B는 뭐라고 말할까요? It's not fair. It's not fair. 자, 너 맞아. 라고 할 때 어떻게 썼죠? You are 라고 하면 되겠죠. 자, next question. 자, 이번에는 아주 첫 번째부터 비어져 있네요. 자, 친구들이 한번 뒤를 보면서 우리 한번 guess 해봅시다. 르르르르 I waited so long. 난 너무 많이 기다렸어. 라는 뜻이죠. B. I'm so sorry. 미안해. 정말 미안해. I missed the bus. 나 버스를 놓쳤지 뭐야. 자, that's okay. 괜찮아. But hurry up next time. 그치만 다음번에는 조금 서둘러줬으면 좋겠어. 여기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우리 친구들이 알아맞혀봐요. 자, 우리 여기까지 했는데 너는 뭐뭐 해 라고 할 때 어떤 표현 쓴다고요? You are 라는 패턴 쓴다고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럼 다음 트랙에서 봐요. Goodbye.